중국 정부가 지난 10일부터 한국과 일본을 상대로 취한 비자 발급 중단이 계속해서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정부의 무능한 방역 대응으로 인해 중국에서 보건위기가 기하급수적으로 확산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 측이 이에 대응하기 위해 중국발 입국자들에게 방역 조치를 강화하자 터무니없게도 중국 정부는 이웃 국가와 국제사회에 진심 어린 사과를 내놓기는커녕 오히려 비자 발급을 중단시키는 적반하장식의 보복 조치를 내놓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의 이러한 터무니없는 대응에 더해 중국 매체와 중국 네티즌들 또한 한국을 상대로 상식 밖의 비판을 가하고 나서면서 양국 사이의 감정의 골이 더욱더 깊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최근에도 환구시보를 비롯한 중국의 주요 매체들은 한국의 방역 조치가 중국 국민들만을 대상으로 이뤄진다거나 한국에 도착해 확진 판정을 받은 중국 여행객들이 격리 비용을 부담했음에도 격리시설에 침대가 없는 것은 물론이고 온수까지 나오지 않는다며 심각한 왜곡 보도를 일삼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 매체와 중국 네티즌들의 어이없는 왜곡은 사실과 전혀 다르다는 점입니다. 먼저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한국의 이번 조치는 비단 중국 국적의 여행객들뿐만 아니라 중국에서 오는 모든 국적의 인원에 대해서 진단검사를 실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매체가 이를 왜곡 보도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 없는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격리시설에 대한 중국 매체들의 몰상식스러운 왜곡 보도도 반드시 바로 잡아야 합니다. 현재 중국발 입국자 중에서 여행 목적으로 한국을 방문한 단기 체류 인원이 진단검사를 통해 확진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곧바로 관광호텔급의 객실에서 일정 기간 격리되는데 여기에는 깨끗한 침대와 온수는 물론이고 중국과 비교할 수 없는 청결한 화장실까지 제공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한국 측이 공개한 격리시설 사진을 자세히 보면 중국 매체와 중국 네티즌들의 주장이 얼마나 허황된 것인지를 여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의 격리시설에는 양질의 식사에 더해 필요시 의약품까지 함께 제공된다는 점에서 현재 자국의 현실을 도외시하고 한국의 대응에 연일 트집을 잡고 있는 중국 매체의 왜곡 보도는 비판받아 마땅합니다. 그리고 중국 정부 또한 마찬가지로 한국을 상대로 어처구니 없는 보복 조치를 내놓기보다 오히려 자국에서 발생하고 있는 보건위기에 대해 정상국가로서 책임성 있는 모습을 보이는 것만이 현재 거세지고 있는 국제사회의 비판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상황을 대변하듯이 현재 중국 정부의 이러한 행태를 두고 유엔마저도 등을 돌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중국발 입국자에 대한 방역 조치를 강화한 것을 두고 중국 정부가 한국과 일본 국민에 대한 비자 발급을 중단하는 보복 조치를 가하자 유엔이 곧바로 큰 우려를 표명했기 때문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1월 10일에 유엔 본부에서 있은 유엔 대변인의 정례 브리핑에서 한국과 일본 여행객을 겨냥한 중국의 여행 제한 보복 조치에 대해 유엔 사무총장은 어떻게 생각하는가란 질문이 나오자 스테판 뒤자리크 유엔 대변인은 유엔 회원국들이 세계보건기구의 가이드라인을 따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세계보건기구가 제시한 것처럼 여행객 심사 등에 관한 모든 결정은 오직 과학적 근거들에 기반해 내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달리 말해서 중국 정부가 한국과 일본 국민에 대해 부과한 중국행 단기 비자 발급 중단 조치는 과학적 분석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단순한 보복 성격이라는 점을 우회적으로 비판한 것입니다. 그리고 유엔뿐만 아니라 최근 영국을 비롯한 주요 외신 매체들에서도 중국 정부가 오늘날 세계 강대국 반열에 오른 한국을 상대로 사사건건 갈등을 촉발해봤자 오히려 큰 파국을 초래하는 것은 다름 아닌 중국 정부라며 대대적인 경고를 내놓고 나서면서 중국 정부를 아연실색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한국의 경제력과 기술력뿐만 아니라 심지어 군사력과 방위산업 또한 전 세계를 호령할 만큼 막강한 위용을 과시하고 있는 만큼 중국 정부가 이를 터부시하고 섣불리 한국의 도발을 감행했다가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엄청난 위기를 불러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상황은 한국제 방산무기를 대거 도입한 폴란드의 경우를 놓고 보더라도 여실히 확인할 수 있다며 영국 매체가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면서 중국 정부를 당혹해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 지난 11일 영국의 군사 전문 매체로 잘 알려진 조인트 포어시즈는 폴란드 정부가 올해 9월 5일부터 8일까지 주최하는 국제방위산업전시회에서 아시아 최초로 한국이 주도국 지위를 얻게 됐다며 이를 대서특필로 다루고 나섰습니다. 먼저 이 매체는 올해 9월에 폴란드에서 개최되는 국제방위산업전시회에서 한국이 주도국으로 선정된 것은 지난해 폴란드 정부가 한국으로부터 군사장비를 대규모로 도입한 사실을 비춰봤을 때 당연한 결과라고 치켜세웠습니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과 폴란드의 특별한 관계를 상징하듯이 오는 9월에 개최되는 국제방위산업전시회에서 주도국으로 선정된 한국을 위해 폴란드 정부가 특별 전시관을 대규모로 조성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한국 전시회에서는 K2 전차와 K9 자주포가 전시될 예정이다.
특히 영국 매체는 폴란드 정부가 주최하는 국제방위 산업전시회에서 한국이 주도국으로 선정된 것은 이번이 처음은 아니라고 보도했습니다. 바로 2017년에 개최된 국제방위 산업전시회에서도 한국이 아시아 최초로 주도국으로 선정되었는데 이를 계기로 폴란드 정부가 한국을 통해 방산무기를 대규모로 들이게 됐다는 것입니다.
2022년 7월 말에 마리우시 부아슈크 폴란드 국방부 장관이 1000대의 K2 전차와 600문의 자주포를 구매하기 위해 계약을 승인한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다.
실제로 이 매체가 공개한 2017년 당시의 행사 사진을 자세히 보면 폴란드 정부가 개최한 전시회 본관 정문에 태극기가 게양되어 있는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당시 행사를 기념하기 위해 한국에서 태권도 시범단이 파견돼 행사 관람객들로부터 큰 환호를 받은 장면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또한 영국 매체는 폴란드 정부가 다른 유럽 국가들은 제쳐두고서 한국의 방위산업에 대해서만 이처럼 각별한 애정을 과시하고 나선 것은 그만큼 폴란드 정부가 한국의 방위산업을 따라 배우기 위해 국가적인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그야말로 무에서 유를 창조할 정도로 세계 방위산업 역사에 있어서 전무후무한 대기록을 달성했던 만큼 폴란드 정부의 이 같은 필사적인 행보는 매우 당연할 수밖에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은 그 어떤 무기도 생산하지 못했다. 한국군은 주로 수입품 공급에 의존했다. 그리고 미국은 한때 주요 공급원이었다. 한국 최초의 방위산업 공장은 미국의 지원으로 1970년대 후반에 만들어졌고 그 후 수십 년 동안 한국은 자국 군대의 요구를 충족하는 대부분의 현대적인 무기와 방위산업을 창출했다. 한국의 포트폴리오는 경무기부터 미사일까지 다양하다. 한국 사람들은 탱크와 전투보병 차량에 더해 자주포에 이르기까지 장갑 장비와 대포를 자체적으로 생산한다.
그러면서 이 매체는 한국의 방위산업이 자주국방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눈부신 발전을 거듭해왔던 만큼 폴란드를 비롯한 세계 각국이 한국제 방산무기를 도입하기 위해 동분서주를 마다하지 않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할 수밖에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매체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자국이 개최하는 방위산업전시회에 한국을 주도국으로 선정한 폴란드 정부만 하더라도 한국과의 국방협력을 발전시키기 위해 유럽 역사상 사상 최대 규모로 한국제 방산무기를 도입할 정도로 엄청난 국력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매체는 30년 전통을 자랑하는 폴란드 국제방위 산업전시회는 프랑스와 영국 전시회 다음으로 유럽에서 가장 큰 규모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만큼 이 전시회에서 주도국으로 선정되면 폴란드 정부의 지원 아래 단독 전시관을 별도로 조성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유럽 각국의 한국제 방산무기를 널리 홍보할 수 있는 계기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의 방위산업이 유럽 대륙에서 비약할 수 있는 중요한 토대가 마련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실제로 이 매체는 폴란드 정부에 의해 2017년에 주도국으로 선정된 한국이 국제방위산업 전시회를 통해 자국의 방산무기를 유럽 각국에 널리 홍보한 것을 계기로 폴란드와 노르웨이에 더해 핀란드와 에스토니아에 이르기까지 유럽 각국이 한국으로부터 K9 자주포를 도입했던 만큼 올해 개최되는 행사에서도 엄청난 활약이 예상된다고 보도했습니다. 더군다나 이 매체는 유럽의 3대 방산 전시회로 잘 알려진 이번 전시회는 미국과 영국을 비롯해 독일과 프랑스에 이르기까지 기존의 방산 강국만 주도국으로 선정되어 왔던 사실을 비춰봤을 때 중국도 일본도 아닌 한국이 아시아 최초로 두 번이나 주도국으로 선정된 것은 바로 한국의 방위산업이 세계 최강대국의 위치에 올라섰음을 극명하게 대변해주고 있는 만큼 현재 유럽에서 불고 있는 한국 열풍이 더더욱 거세질 것으로 전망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결국 영국 매체의 이러한 보도는 주변국의 터무니없는 간섭과 도발에 맞서 의연하게 자기 실력을 다져왔던 한국의 방위산업이 오늘날 아시아를 넘어 유럽 대륙까지 휩쓸 만큼 독보적인 위상을 과시하고 있음을 여실히 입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네스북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알림 설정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